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계 최초로 개발한 디아이에이치 공간멸균 기술과 장비로 화학적 물질, 우리가 많이 아시는 포름알데히드라든가 감염병을 일으키는 병원균, 세균, 바이러스, 박테리아, 유해 미생물과 유해 화학물질을 공간멸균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제거를 해서 건강하고 안전한 공간을 만들고 있는 업체입니다. 공간멸균 기술 자체에 있습니다. 우리가 공간멸균 기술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이 공간멸균 기술이 원래는 제약회사 무균실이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전염병, 메르스균이나 이런 전염병들을 연구하는 연구기관들이 있어요. 그런 기관들에서 전문 인력들과 고가의 장비들을 가지고 운용했던 그런 기술들인데요. 그 기술들을 일반 가정, 일반 고객들이 생활하는 공간, 사무실 같은 곳에다가 서비스할 수 있도록 기술 개발을 해서 지금 저희들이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차별화된 강점이겠죠. 왜냐하면 한국에서 저희만 하고 있으니까요. 네. 생각보다 생활 속 유해 물질에 대해서 고객분들이 정보들이 많이 없으세요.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간단한 방법으로 그 생활 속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방법들도 좀 설명을 드리고, 또 전문적인 서비스를 받아야 될 때 제대로 된 정보를 이용해서 적절하고 합리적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수 있게 그런 정보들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네. 이사 왔는데 집에서 며칠만 생활해 보면 뭐 화학물질들 때문에 피부에서 알레르기도 일어나고 알러지도 반응도 생기고 굉장히 괴로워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들한테 연락 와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라고 문의를 하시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분들은 서비스를 받는다고 비용을 또 추가를 하시고, 그리고 또 다시 또 새집증후군 전문 케어를 또 받는다고 또 추가적으로 비용을 더 드시고, 시간과 돈을 버리시고 또 건강도 안 좋아지고 그런 안 좋은 사례들을 대비해서 저희들이 이 생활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도 제공을 해서 비용 들이지 않고 쓸데없는 서비스 아니면 과다한 서비스, 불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필요가 없으실 거고요. 혼자서 가정 내에서도 그런 것들 제거하실 수 있어서 쓸데없는 비용을 줄여서 어, 경제적인 이익을 받아보실 수 있겠죠. 그게 아마 한금연에서 추구하는 방향과 저희들의 정보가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제, 저희가, 저희들이 하는 분야가 약간 좀 전문적인 부분들이 있어서요. 어, 말씀으로 이렇게 전달 드리다 보면 좀 재미없으실 수도 있고 좀 따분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가급적이면 좀 재미있고 전달이 잘 될 수 있도록 어, 영상이라든가 상황이라든가 아니면 현장의 모습들 같은 것들을 모아가지고 전달을 드려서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